안녕하세요. 꽃밭에서 난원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멋진 뿜뿜 무늬가 빛나는 엽예품의 착한 풍란 보급종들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아이들은 입문자, 초심자, 그리고 목 석부작, 도부작, 분경 여러가지 쓰이면 좋겠는데요. 다가오는 어버이날 선물짱 좋겠습니다. 풍란에는 여러가지 매력이 있습니다. 오늘의 아이들처럼 무늬가 빛나고요. 그리고 요즘 뿌리들이 잘 자라고 있을 텐데요. 루비근, 초록의 창근, 또 니근 이렇게 나옵니다. 꽃도 꽃이지만 뿌리 보는 재미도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옵니다. 이렇게 작고 귀여운 풍란에게 엄청난 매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오늘의 아이들 이렇게 예쁘게 심을 수 있도록 제가 수태 포함 난자재, 본격적인 성장기 영양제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 또 방제 살균을 위해서는 천연살충제 같이 영상 보여드릴게요. 앞에서부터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착한 풍란 아이들 예쁘게 업어가세요. 제가 어제 관수를 해서 수태의 수분들이 촉촉하게 있는데요. 이 주 간격으로 어제 액비도 천 배 희석해서 줬습니다. 쑥쑥 잘 자라나고 또 새 신화들도 잘 나오고 잘 자라겠죠? 또 하나하나 볼게요. 첫 번째로 보여드릴 무늬 엽예품 풍명전입니다. 소형종에 들어갑니다. 보시는 것처럼 무늬 서후반에 예쁜 무늬를 가지고 있는데요. 소멸됐다 다시 나왔다 하는데요. 여기서 소멸되지 않는 풍명전 호 복륜이 또 따로 있습니다. 이거 보시는 것처럼 보석처럼 예쁜 루비근이 굉장히 크게 자라고 있네요. 풍명전 한 포트에 이만 원에 드립니다. 굉장히 인기 있는 아이죠. 그 다음에 보실 무늬 엽예품은 설중송입니다. 연두빛 복륜을 가지고 있는 총 삼 반 복륜인데요. 이렇게 희엽에 만곡진 엽성을 가지고 있는 감이 넓죠. 설중송 한 포트에 삼만 원. 이렇게 니축의 니근 뿌리 성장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흑색의 뿌리를 니근이라고 합니다. 설중송입니다. 그리고 어성 복륜입니다. 설백의 복륜인데요. 청축의 청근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황이 진한 아이를 천의 복륜으로 따로 선별해서 탄생을 시켰습니다. 요 설백의 어성 복륜, 이법의 엽성을 가지고 있죠. 이렇게 안토시아는 들어갔다 빠지기도 하네요. 한 포트에 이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아이는 동출도. 요 동출도에서 황이 진한 호동 복륜이 나왔습니다. 동출도부터 볼게요. 근래에 온 요 동출도 굉장히 예쁜 물감을 칠해놓은 듯한 색을 가지고 있는데요. 나중에 이렇게 빠지기도 합니다. 동출도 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황이 진한 호동복륜, 호동복륜도 이렇게 안토시안에 들어갔다 빠집니다. 호동복륜 이만 원입니다. 인기 있는 아이입니다. 또 동출도와 반대 서출도입니다.
요 동출도는 여성미가 뿜뿜하며 요 소출도는 남성미 뿜뿜입니다. 직도형의 이렇게 아이인데요. 저리 복륜과 성광 중반이 함께합니다. 요 서출도에서 많은 명품이 나왔죠. 서출도 한 포대 삼만 원. 여기서도 잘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홍선, 홍복륜입니다. 두터운 두엽이기도 하고 이렇게 오래된 입장에서는 안토시안이 들어가고 새로 나온 입장에서는 연두빛 복륜이 나옵니다. 홍선 삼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일월광입니다. 이렇게 예쁜 꽃피와 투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지금 한참 천근이 성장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초록초록 천근이에요. 청축의 천근입니다. 요 일월광도 무늬도 예쁘고 가격도 착해서 인기 있습니다. 이렇게 보급종보다는 예쁘고 수태함께 하면 그 멋스러움이 더하겠죠. 일월광 착하게 만원이고요. 그 다음에는 라사 복륜입니다. 요철에 라사지가 들어가는, 그리고 복륜도 들어가는 요 예쁜 아이 라사 복륜 이만 원입니다. 꽃도 라사지가 들어가네요. 순백의 꽃을 피웁니다. 그 다음에 보실 무늬종은 서운입니다. 이렇게 예쁜 서반을 가졌는데요. 이법의 역성을 가진 직도형의 반듯한 아이입니다. 여 서운에서 예쁜 서운호가 나왔습니다. 서운 한 포트에 이만 원이에요. 그 다음에 아이는 신기루입니다. 예쁜 축의 요반이 돋보이는데요. 꽃도 예쁜 기와꽃입니다. 천소픽이 있고 또 요반이 돋보이는 요 신기루 이만 원입니다. 이렇게 니근이죠. 니근이 성장 중에 있습니다. 신기루입니다. 그 다음에 보실 무늬종 백운각인데요. 예쁜 루비군도 나오는 아이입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신화에서는 중투처럼 나왔다가 차차 모래알처럼 작은 알갱이에 사복륜이 들어가는데요. 백운각 한 포트에 삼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아이는 천지천입니다. 예쁜 백 서방고반인데요. 천지천 만원입니다. 그 다음에 아이는 설산입니다. 푸른 소나무에 이렇게 예쁜 소복히 눈이 내렸는데요. 백 호반과 호피입니다. 설사 만원입니다. 굉장히 한 포트에 야무지고 튼실튼실해서 인기 있는데요. 원래는 니근이 나오는데요. 더러 루비처럼 생긴 그런 예쁜 뿌리도 나올 때가 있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니근이에요. 금유황입니다. 이렇게 청축의 창그 예쁜 노란 뿌리를 예쁘게 나오고 있죠. 항호반입니다. 굉장히 단정하게 생겼습니다. 색감이 훌륭하죠. 요 금유황 한 포트에 만원. 요런 아이들 또 예쁘게 수태함께 해서 옥잠이긴 한데요. 이렇게 보급종으로 보는 거와 수태함께 해서 보는 거와 다릅니다. 더 고급져 보입니다. 요런 아이들, 착한 아이들, 뭐 이렇게 설산 같은 아이들 예쁘게 수태함께 해서 선물하면 좋겠습니다. 비즈니스 하시는 분도 좋겠네요. 선물에. 그리고 금누각입니다. 니축에 닉은 금누각 비슷한데 뿌리가 차이가 있습니다. 청축의 천금, 니축의 닉은. 요 금누각 신사 만원. 항호반이 이쁘죠? 요 금누각 기존의 금누각 동일하게 만원입니다. 금누각의 뜻은 이렇게 그물들은 누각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화이입니다. 화이. 굉장히 샤프한 엽성을 가지고 있는 이것도 항호반인데요. 하이 만원입니다. 백운입니다. 배고반과 호피 백운 만원입니다. 여기서 묘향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보셔야 하는 홍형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신상으로 보여드렸죠. 이렇게 배고반과 호피가 들어가는, 또 특징적인 것은 이 몸집에 비해서 미근이 굉장히 통통하게 나옵니다. 통실통실 나오죠. 반듯하게 예쁜 무늬를 가진 홍형 만 오천 원입니다. 풍란은 이처럼 무늬도 아름답고 뿌리도 아름답고 또 꽃 필 때는 꽃도 아주 매혹적입니다. 향기 뿜뿜하죠. 홍형입니다. 그 다음에는 난 자재 보여드릴 건데요. 수태하기 이렇게 예쁘게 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가 필요할 건데요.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우선 수태가 필요합니다. 수태 사십 센티미터 긴 걸로 선별된 선별 수태 백 그램 기준입니다. 뉴질랜드산 고급종이죠. 사만 오천 원. 수태 오에이입니다. 뉴질랜드산이에요. 이것도 길고 짧은 게 좀 섞여 있는데 긴 거는 꽤나 길고 짧은 거는 방석으로 쓰세요. 요 수태 오에이는 이만 원. 물에 축이면 굉장히 부풀어집니다. 양이 많아져요. 그리고 수태망인데요. 수태망, 수태봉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수태봉이 필요하겠잖아요. 이렇게 판매품 사만 원입니다. 수태봉 사만 원. 평생 두고두고 대대손손 물려줄 수 있을 만큼 야무지게 만들어진 제품이네요. 그리고 수태를 용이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이 수태망이 필요합니다. 요거는 일반 수태망인데요. 제가 열다섯 개에 만원에 드리고요. 그리고 요 방석 수태망 그대로 나눠 올려서 요 선별 수태 사용해서 작업하시면 되겠습니다. 요 방석 수태망 열 개 삼만 원. 저희 보시면 기존에 수태감기 영상 있어요. 방석 수태망 이용해서 감는 영상도 있으니 보세요. 그리고 난이 잘 자라기 위해서는 요 분이 필요합니다. 한번 구운 거라 특히 폭염 장마 때 굉장히 좋습니다. 요 분, 제가 주로 사용하는 요 삼 호분, 그리고 살짝 큰 삼 점 오입니다. 요 삼 호분은 사천 원 개당, 그리고 삼 점 오는 오천 원입니다. 제가 케이스로 넣어서 보내드릴 때는 한 케이스에 두 개씩 들어가 있습니다. 참고로 하세요. 그리고 영양제와 천연 살충제 보여드릴 건데요. 수성 타입 천연 프로킬 바로 분무하시면 가능합니다. 오백 씨씨 프로킬 칠천 원. 그리고 이 주 간격으로 액비 소형을 쓰는 메네델 오백 씨씨 삼 점 오만 삼만 오천 원, 백 씨씨 만 원, 요 하이포넥스 백육십 씨씨 이만 원, 그 다음에 바이오넥스 백 씨씨 육천 원. 이게 가격은 싸도 효과적이더라고요. 그리고 수태 위에 살짝 한 매달 올려놓을 수 있는 마감프 이백 그램 정도 됩니다. 가격이 올랐어요. 만 원입니다. 이 주 간격으로 해주시면 효과적입니다. 꼭 풍란이 아니어도 석고, 양란, 텃밭 채소 다 가능합니다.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지금 성장기니 꼭 사용하세요. 한 달에 한 번 요 방제 필요합니다. 프로킬.
보여드렸습니다. 제가 오늘은 어버이날 선물짱 좋은 입문자에게도 용기 내서 접할 수 있는 착한 풍란 무늬종 엽예품 보여드렸습니다. 예약 영상이라 아직 택배가 나가기 전인데요. 요 나도풍란, 꽃대 있는 나도풍란도 어버이날 선물 좋겠습니다. 한 개 하시면 삼만 원, 두 개 특가. 청옥한도 한 개 하시면 삼만, 두 개 하시면 특가 오만. 오만 원 특가는 택배비도 무료입니다. 이렇게 나도풍란, 청옥한 하나 하셔도 오만 특가 택배비 무료. 참고로 보세요. 향기 홀릭입니다. 책상 위에 올려놓으시면 특히 사무실 같은 경우는 그 향기 홀릭하겠죠. 이렇게 향기 풍란 또 여러가지 매력을 가진 풍란입니다. 주문을 원하시는 분들은 제게 문자나 댓글 주시고요. 저희 풍란 수태감기 영상 있으니 참고로 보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끝.